아, 제발. 비제이 크루원 여기에서 누구 죽을 것 같은데. 아니님 모가지 왜 땄어요?
뭐야? 저라고요?
네, 당신입니다.
저라고요? 저, 저 지나가는데 불 꺼져서 아무것도 안 보였는데?
제 바로 보였습니다.
이거 이 말이
이거 목 따는 거 보였습니다, 아니님.
라코
아니야, 이거 나 아니야! 아니, 나, 나 시민이야!
아니, 아니가 아닙니다. <laughs>
벌구려 그냥 죽여 그냥.
아니, <laughs> 아니, 잠시만.
죽입니다. 아니, 이거는
아니, 나 졸라 억울하네? 이거 신고도 왜 내가 안 됐지? 내가 눌렀는데?
아니가 아닙니다, 아니님.
내가
왜 죽였어요?
그냥 죽여버렸어.
내가 봤어. 눈앞에서 보여버렸어. <laughs> 구루미 롤 선생 확시지. 응. 일단 상어님이나 타요 형님인데 다쁘님도 확시. 응.
잠깐만요, 이거.
네.
뭐야? 이거 타요, 타요님 아니야?
이거 타, 타요잖아. 이거 타요잖아. 롤선, 롤생선이랑 같이 간 사람 타요잖아.
그니까.
전, 저는 못 봤는데 일단.
나 같이 없었는데?
당신, 어, 아까 그러더니 둘이 같이 다니는 거 봤었는데?
네. 일,
다, 타요, 타요 어딥니까?
지금 불 켜러 가고 있지. 식당 쪽이야.
어, 식당으로 올라왔어. 세 시에서 한 시로 올라오는 거 봤어.
어.
일단 근데 제가 마지막으로 봤을 때 상어님이랑 나랑 다쁘님 세 명이 있었거든요.
어, 맞아, 맞아.
그러면 구루미님이나 타요님이에요.
하고 있었는데?
근데 구루미님은 삐빅삐빅을 했기 때문에 타요형 왜 죽였어?
왜 죽였어?
왜 죽였어 타요형?
타요.
라코야.
네 형.
나 한 번만 믿어봐.
아니요 형 못 믿겠습니다 형님.
진짜, 아무리 라코님이 바보 똥꼬여도 그렇지 이건 너무하시네요.
왜?
라코야.
그니까.
타요 형님 왜 죽였어?
이렇게 발전 시킨다고.
왜 그랬어?
아까 이만희 맞출 때 도와주게 누군데?
왜 그랬어요?
근데 그거 꼬리 왜 잘랐어? <laughs>
그래.
잘랐어, 그러니까.
왜 잘랐어?
아니 꼬리 자르기가 아니라 야 이만희 죽일 때 도와준 게 누구야?
꼬리를 야무지게 잘라버렸어.
나 인포 맞다 그랬잖아.
그게 너야.
왜 그랬어?
<laughs>
왜 그랬어?
왜 그랬어?
왜 그랬어?
왜 잘랐어?
타요, 왜 그랬어?
왜 잘랐어?
왜 죽였어?
왜 죽였어?
아니 이게 내가 된다고?
잘랐어.
도마뱀 꼬리처럼 잘라버렸어.
왜 롤생선 죽였어?
왜 죽였어?
왜 죽였어?
변명 한번 해보셔.
왜 죽였어?
말해보세요, 형님.
왜 죽였어?
할 말이 없나 봐.
흰 색깔 왜 죽였어?
할 말이 없나 봐.
할게요. 아, 딱 말할게. 쟤만 죽이면 어떻게든 될 줄 알았어.
<laughs>
<laughs> 아, 어린이 탐정단이 아니었네, 다들.
<laughs>
음, 저,
<laughs>
박수 한번 드립니다.
저, 나 골롬보 반장입니다, 형님.
왜 죽였어? 아하.
<laughs>
어, 쟤만, 진돌이만 잡으면 어떻게든 될 줄 알았는데, 어, 진짜.
에헤이, 우리 뭘로 보고.
나이스 나이스.
개웃겨.
나이스.
뭐, 탐정 하나.
어쩐지 나로 몰아가더라.
아, 시민팀 좋았습니다.
와.
아,
좋았습니다. 시민 승리.
나이스. 잘했,
와.
나이스.
야, 야, 근데 개빡세다.
잘했다. 아씨,
화정아, 왜 죽였어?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언니, 나 진짜 믿어봐.
어떻게 코앞에서
나 아니면 구름이네. 루미 언니 왜 그랬어?
화정아, 너 아니냐고.
아니라고. 나 아니라고.
사장님 아니고.
나 아니라고.
구름이라고!
아, 나 모르겠어.
아 뭐야 임아니. 아 뭐야 그러면.
화정이가 이거 요원 남기고 가서.
근데 이번 탐정단 관련 없는데.
루미님 하라고?
아니,
근데 알아야 돼, 알아야 돼.
아 빨리 어떻게 할 건데?
루미님 하면 돼.
난 이경민 했어 일단. 누가
롤선생 차요 뭐야 저거?
어, 우리 몰았잖아.
아니 우리를 몰길래.
아.
아,
와.
몰길래.
아니, 아니
뭐야?
나 너무 잘하는 사람이 잘렸는데?
맞아.
이거 합리적인 의심하자면은.
아, 나는 오히려 경민님 같아.
난 경민님 이상해.
아, 나는 왜냐면 경민님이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아, 저부터 얘기할게요. 저는 경민님 같은 게 갑자기 주의를 돌려요. 갑자기 여기였다가 갑자기 절로 옮기는 게 말이 안 돼요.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근데 내가, 내가 말을 이렇게 많이 안 해. 내가.
붙여놨어요. 나 경민이님 달게요. 그러니까 그래.
라코님.
나 아니야.
경민 경민님이라니까.
경민일 수밖에 없다니까.
그래.
아, 시간도 없는데 갑자기 다른 얘기해.
다행이네.
일단 시민에 있어도 손해야. 그냥 죽여. 시민이어도 죽여. 손해야.
시민이 죽인다.
아, 아니네?
나이스.
아.
와.
나이스. 야, 야,
내가 죽였어.
왜 죽였어 구루미?
왜
왜 죽였어? 왜 대놓고 죽였어?
아니 근데 이거 잠깐만, 이거 오히려 임포스트가 전력 상승했어. 구루미 짐덩어리 없어갖고 이거 조심해야 돼 지금.
아, 근데 화정이 죽어가지고 전력 떨어졌어 지금.
아 인정 인정. 진짜 이거 집중하자.
어? 잠깐만, 이거 다 이거
프라코 아니면 아니 탱탱이네.
이거 다쁘가 이경민 죽인 것 같아.
다쁘야, 그래 내가 다쁘라 했잖아 처음에.
왜냐면 내가 그 불 바로 내가 켰거든? 불 꺼지자마자 바로 일 초 만에 켜졌잖아. 근데 내가 거기서 다쁘가
그러니까 내가 내가 얘기할게. 내가 이렇게 다 뭐냐면 시체가 죽은 지 한 일 분 됐어. 어. 됐는데 라코가 지금 발견했을 때 모른 척하고 넘어가서 나중에 또 킬 돌릴 텐데 다쁘 다쁘만 하면 그냥 다쁘 찍으면 돼요.
아니 나 아니라니까? 아니,
맞다니까?
이 시체가 썩어 있는데 라코가 이거 확성기를 들 필요가 없어. 그냥 인포였으면 모른 척하고 그냥 넘어갔겠지.
그럼 나머지 한 명 라코님 아니야?
아, 실망이야. 허영사 왜 흑화해?
아.
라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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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나 내가 불 켜고 내가 씨씨티비 보고 있었는데 어디 있었는데 시체가? 거긴가? 바로 옆에 갔던데?
바이탈 체크한.
응.
근데 이만희 타요 상원현은 그
우리 같이 다녔어.
응.
어 같이 다녔고 내가 같이 다닌 거 확인도 했고 여기서 꿀탱탱 주고 있으면 무조건 라코 다니는.
나 탱탱 오빠랑 라코님 못 봤어.
그러니까 나 내가 라코 혼자 다니는 걸 봤단 말이야. 근데 라코가 나를 안 죽이더라고.
위치가 어디야 진호야?
그럼 제가 롤쌤을 안 죽이고 그냥 보내준 게 말이 안 되지 않아요?
내가 오른쪽으로 갔는데 그 세 명이 그 집에서 나왔잖아.
어.
응.
그때 임아니가 잠깐 뒤로 빠졌었어?
어 맞아. 어 그거 얘기하려고 했어. 상어야,
그러면 임아니야.
나, 나라고?
우리 둘이 불 켜러
어?
지금 나.
갔는데 임아니는 불 켜러 갔을 때 없었잖아.
네.
그리고 혼자 떨어질 이유가 없거든. 본인은 확실한 시민이었는데.
아니, 저 미션 하는 거 봐, 보셨잖아요. 뚠뚠, 뚠뚠, 띵, 뚱뚱, 띵, 뚱.
아니 너 우리가 당연히 올 줄 알고 연기하고 있었잖아. 임아니가 진짜 뚜뚜뚜뚜뚜 뒤져 그냥.
뭔 개소리야.
어?
나 혼자 미션하고 있었는데, 역시 나한테
개 같은 년아.
그리고 탱탱이가 아까 말했던 거 생각하면 라코가 거기서 킬쿨을 돌리면 돌렸지 누를 이유가 없어.
미션이, 하, 미션하는 게 어울려.
목격자도 없었는데 나 내가 라코를 못 봤거든?
아 임아니 나
그럼
그래서 나라고, 나 주, 나 아니야.
무조건 될 거야.
나 진짜 아니야.
아니, 나
야 근데 근데
나 탱탱이 지켜주고 있었다고, 씨발, 나
라코님, 나 라코님 같은데?
어,
아니라고. 나
탱탱이 지켜주고
나도 라코 같긴
미션하는 거 둘이서
있었는데
한데
봤잖아.
뒤졌네. 어?
상어녀 타요.
목을 꺾어버렸네 임아니.
아니 진짜 이거는 나는
나 아니라고, 개씨발
아,
억울해.
트롤아. 나 아니야.
내가 봤을 때 타요님은 그냥 아니님 죽이고 싶은 거야, 지금.
<laughs> 야 임아니 아니면 라코 나라.
그냥 죽이고 싶은 거야.
어? 그래도 이겨 시민이.
<laughs>
아니, 어, 날 찍네, 진짜로.
이러다,
임아니니까.
나
상호야
이러다 지면.
아니라고.
아까 우리랑 있을 때 떨어졌잖아 임아니. 아이고 아이고 라코 용기 냈네. 야 라코 잘했다 근데 이번 판.
와 이거 저라고요? 형이 모가지 땄잖아요.
오케이 그건 타요
내가 땄어.
예.
형이야.
그니까 타요 형이야. 형이 모가지 따고 왜?
야 제발 제가 진솔아 야 대회니까 장난치지 말자.
아니 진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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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야 진짜 씨발 대회니까. 어?
Nice! Nice nice nice! Carry.
와, 롤선생 이걸 트롤해? 레전드네.
금.
아니, 왜 트롤해? 근데?
야 나랑 상호랑 서로 확 씻었잖아.
다?
나이스.
아니, 왜 트롤하는 거야, 도대체?
아니 뭐야 이거 왜 갑자기?
아니, 아.
야!